네, 오늘도 각 가정에서 또 이곳 교회에서 또 함께 예배하면서 주님의 말씀 앞에 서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 여러분들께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 한글날이었습니다. 네. 네, 이 저녁에 정말 말씀으로 잘 마치며 주님께 영광 되시길 바랍니다. 먼저 말씀을 좀 한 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옛날에 전국시대에 초나라에서 어떤 사람이 상인이 있었습니다. 이 상인은 창과 방패를 파는 무기 상인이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창들도 많이 가지고 있었고 또 굉장히 단단한 방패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상인이 시장으로 무기를 팔러 나갔습니다. 어, 그리고 이 무기들을 보러 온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이 방패를 보십시오. 아주 견고하고 단단하고 또 가볍고 강해서 어, 전쟁에서 가지고 나가면 어떤 창도 다 막을 수 있는 강력한 방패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어, 창을 들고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여기 있는 이 창을 보십시오. 이 창은 너무나 예리하고 강해서 어떤 방패도 다 뚫을 수 있는 그런 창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그러자 구경꾼 한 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당신이 들고 있는 그 창으로 방금 광고한 그 방패를 한번 찔러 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되는지 어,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상인이 말문이 막혀서 서둘러 자기 모든 보따리를 챙겨서 도망가고 말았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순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모순. 창, 모, 방패, 순자를 써서 모순이라고 하죠. 이 모순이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는 말이나 행동의 앞뒤가 맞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그냥 한번 웃고 넘길 수 있는 그런 이야기일 수 있지만 사실 우리의 삶 속에는 굉장히 많은 순간 우리는 모순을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 정직할 것 같던 그 사람의 삶이 전혀 그렇지 않다든지, 혹은 겉보기에는 아무런 힘도 없어 보이는 사람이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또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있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모순들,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자주자주 그런 빠지는 모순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빠질 수 있는 그런 모순에 대해서 우리가 한 가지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것은 기도하면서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굉장히 큰 모순이 아닐 수 없습니다. 기도했으면 그대로 믿던가, 아니면 안 믿을 거면 기도를 하지 말던가 그래야 되는데, 기도를 하면서 믿지를 못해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자주 경험하는 모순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면 우리가 기도하면서 그 기도를 그대로 믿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기도를 해도 응답됐던 적보다 응답이 안 된 게 더 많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때가 더 많아요. 우리 삶 속에서는 계속해서 그런 부정적인 경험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믿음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해도 또 이루어지지 않겠지. 하지만 신앙적인 습관상 혹은 남들이 보는 시선 때문에 기도는 합니다. 기도의 제목은 내놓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에 대한 응답에 대한 믿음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모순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굉장히 단순합니다. 기도 응답이 되지 않는 경험들은 점점 줄여나가고, 기도 응답이 많이 잘 되는 그런 경험들을 점점 늘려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어렵지 않죠? <laughs> 그렇게 응답받는 기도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그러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아, 이 기도는 또 응답되겠구나, 이 기도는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어 주시겠구나, 이것이 점점 믿음의 확신들이 점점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기도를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는데, 응답받지 않는 기도를 떠나서 응답받는 기도로 우리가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응답받는 기도는 어떤 기도가 응답받을 수 있겠습니까? 가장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의 뜻은 많이 요청합니다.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나의 뜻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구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조차 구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려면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내가 어떻게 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까? 이것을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요, 이 상황 가운데서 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하길 원하시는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뜻 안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뜻을 붙들고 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뜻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를 우리가 이렇게 좀 아울렀을 때 한 가지로 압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요, 구원받지 못한 이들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이 다시 주님께 돌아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배가 되지 않았던 이들이 다시 예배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목적을 삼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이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천군 천사를 동원하여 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그 뜻대로 기도하여 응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두 번째는요, 포기하는 기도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말씀 사 장 삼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구해서 우리가 그 뜻 안에서 그 뜻대로 기도해야 된다 그랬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으면서 기도하면은요, 자동적으로 우리는 우리의 뜻대로 기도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소원대로 기도를 하게 돼요. 그런데 그 구하는 나의 뜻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은요, 그 가장 밑바탕에는 뭐가 있냐면 나의 정욕이 있습니다.
조금 더 편해지기 원하고, 조금 더 안락해지길 원하고, 조금 더 부유해지고 권세와 능력을 갖길 원하는 그런 내 뜻이죠. 그 정욕에 쓰려고 잘못 구하면은요, 구하여도 구하여도 받지 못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포기해야 됩니다. 나의 정욕을 포기해야 됩니다. 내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나의 뜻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앞에 절대적으로 순복해야 되는 거예요. 때로 우리는 중보기도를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한 중보기도를 한다고 하면서 때로 우리는 정말 내면 깊숙한 곳에서는 어쩌면 집단 이기주의적인 그런 뜻을 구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 가족, 내 친구들을 위한 중보기도라고 해도 그 내면에서는 내 가족과 내 친구들이 잘 되는 것이 곧 내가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해질 수 있는 길임을 마음속 깊이 생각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더 내려놓아야 할 나의 뜻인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란 말 아닙니다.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란 말이 아닙니다. 그 안에 나의 정욕이 숨어 있는지를 우리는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뜻이, 포기하지 못한 나의 뜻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포기하는 기도로 기도의 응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응답받는 기도는요, 제대로 듣는 기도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우리는 이미 응답된 기도에 대해서 못 알아듣고 있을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응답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응답은요, 다 yes가 아닙니다. Yes가 있고요, no가 있고요, wait가 있습니다. 그래, 지금 바로 응답해 주시는 경우가 있고요, 또 안 돼, 그거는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되는 거야 하시는 경우가 있고, 더 기다려야 한다, 네가 이걸 누리기 위해선 더 기다리고 더 준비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응답을 많이 주시던가요? 글쎄요, 제가 경험한 하나님은 기다려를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도 한번 우리가 돌아보면은요, 기다려라는 말씀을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몰라요, 그들에게. 그런데요, 우리는 기다림에 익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다려라고 말씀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 안 된다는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오해합니다. 우리는요, 기다려라는 그 응답에 따라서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기다림 끝에 하나님의 응답을, 하나님의 축복을, 약속의 그 은혜를 경험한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응답받는 기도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 반복될 때 우리는 기도하면서 동시에 믿음으로 기다릴 줄 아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 주부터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혹여나 응답받지 못한 기도들로 인해서 우리 삶 속에서 기도의 제단들이 다 무너져 있다면 우리 다시 한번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 그 제단을 하나하나 올려 쌓아보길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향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그 기도의 방향을 바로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